안녕하세요. 오늘은 reformer 위에서 박스 가지고 운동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박스 위쪽으로 한쪽 다리 올려서 사이드 스트레칭부터 진행합니다. 옆구리랑 내전근 동시에 스트레칭 들어가실 거예요. 발등 당기시고, 자, 무릎 살짝 구부리시면서 조금 더 딥하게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자, 돌아오셔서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실게요. 네, 다리 감싸서 옆으로 길게 밀어내시고 올라오셨다가 다시 한번 쭉 밀어내 무릎 구부리시고 조금 더 딥하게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자, 이제 reformer 위쪽으로 kneeling 자세 포지션 하시고요. 두 무릎 끝선 맞춰서 한 다리는 박스 위쪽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그대로 carriage를 뒤쪽으로 밀어내시면서 내전근 운동해 볼게요. 자, 내 치골 라인에 맞춰서 지금 상체도 살짝 옆으로 기울였습니다. 코끝 밑으로 치골이 내려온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양쪽 다리를 옆으로 벌렸다가 내전근 힘으로 모아주는 운동이세요. 척추 반듯하게 세워주시고 이제 양손 머리 잡고 로테이션까지 해볼게요. 양옆으로 꼼꼼하게 움직여줍니다. 자, 천천히 내전근 힘으로 돌아오시고요. 그대로 한 발로 딛고 일어나셔서 다시 골반 잡고 carriage 뒤로 쭉 밀어내실 거예요. 자, 여기서 무릎을 접었다 폈다 하시면서 왼쪽 내전근 버티면서 일해주시고 오른쪽 다리는 밀어내시면서 일을 해주실 거예요. 척추 반듯하게 세워주시고 무릎만 구부렸다 폈다 하는 모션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고관절 눌러서 엉덩이 뒤로 빼는 힙 힌지 자세까지 들어갑니다. 상체 숙일 때 너무 엎드려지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는 거 잊지 않으시고 고관절을 눌렀다가 펴준다 라는 느낌으로 동작해 줄게요. 계속 내 오른발은 무릎 밑에 일직선으로 유지를 하셔야 합니다.
뒤로 쭉 눌렀다가 올라오시고요. 천천히 돌아와 줄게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되세요. 이때 무릎부터 발목까지는 박스와 carriage 위쪽에 잘 붙어있는 상태 유지하시고요. 대각선으로 약간 기울인 상태에서 내전근 늘렸다가 수축하는 운동. 자, 내전근 늘린 상태에서 양손 머리 잡고 양옆으로 왔다 갔다 로테이션. 골반은 최대한 정면을 유지하시고 척추만 계속 회전해 주실 겁니다. 자, 돌아오셔서 그대로 carriage 위로 올라설 거예요. 오른다리 잘 고정시키시고 왼다리 carriage 쭉 밀어낸 상태에서 무릎 구부렸다 폈다 해볼 거예요. 양쪽 내전근이 버텨주시면서 굉장히 힘들 겁니다. 머리부터 엉덩이 일직선 계속 유지되고 있죠. 자, 이제 다리 고정시킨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쭉 빼시면서 스쿼트 한번 해볼 거예요. 고관절을 눌렀다가 펴준다라는 느낌으로 상체를 엎드렸다가 편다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엉덩이 쭉 늘려주시고 힙 힌지 자세 계속 유지하실 거예요. 쭉 늘렸다가 돌아옵니다. Carriage 위쪽으로 치마 자세로 앉아주시고요. 오른손 박스 짚고 옆으로 사이드 스트레칭. 양쪽 골반이 모두 바닥에 붙어있는 거 유지해 주시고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주의해 줄게요. 골반을 고정시키고 최대한 척추를 많이 늘려주셔야겠죠. 반대쪽도 쭉 늘려줍니다. 자, 한 손 짚고 옆으로 사이드 스트레칭. 이 방향으로 했을 때는 요추 부분이 조금 더 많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어깨 으쓱하지 않게 항상 주의해 주시고 척추를 늘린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으로 이 방향으로 했을 때는 흉추 쪽이 조금 더 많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돌아오셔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